전에 마음이
자, 들어갔습니다. 삼십 번이에요. The major philosophical shift.
메이저는 주요한
주요한 philosophical 철학적인 shift.
네.
Shift 알티케이치 둘 다 뭐야?
섭파탄 섭파탄
변화, 전환이야. 그러니까 주요한 뭐야? 왜 이렇게 겁나게 기침하냐?
변화는
아, 주요한 뭐야? 철학적인 뭐야? 변화는 오케이? 자, in the idea, I 생각 속에서 of selling, of ing.
in the idea.
참 이 동네 이 동네 참 터 더럽게 안 좋아.
하면서
of ing.
하자마자.
에라이 정답. 오, 일어나 상뻔했다. 뭐뭐 하는입니다. 자, selling 파는 생각. 그러니까 판매에 대한 아이디어 속에서의 주요한 철학적 변화는 came 왔다.
왔다 할 때
when 할 때 industrial societies
industrial
예. 자, 산업적인 사회가
상업적인 사회가
예, 산업적인 어, 사, 사회들이 became more affluent 뭐야?
시작되었을 때 시작되었을 때
뭐, 뭐 어디 시작되다야? 뭐 affluent 뭐야? affluent 밑에 써있지?
아니요.
안 써있어? 부유한인데? 부유한. More competitive 여러분이잖아. 뭐야? 더 경쟁적인.
제 경쟁자 아니에요.
그럴 것 같지? 좀 이따 돼봐. 이제 네 앞에 한 놈 떨고 목살 떨, 떨고 싶을 거야 아마. More geographically 뭐야? 지리적으로.
지리적으로.
지리적으로 뭐야? Spread out. 펼쳐진. 네. 오케이? 밖으로 쫙 펼쳐져 왔을 때 뭐야?
하는 동안.
어, during the nineteen forties and the nineteen fifties 뭐야?
천구백사십 년도 연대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 동안.
사십 년대. 년대 동안에 산업적 사회가 더 부유해지고 더 경쟁적이고 더 지리적으로 쫙 펼쳐졌을 때 뭐야? 판매에 대한 아이디어 속에서의 주요한 철학적 변화가 도래했다. 변화가. 그러니까 판매에 대한 철학, 판, 생각이 바뀐 거라. 근데 천구백사십 년대, 천구백오십 년대 뭐냐면은 이제 또 이거 역사, 요새 애들 역사 일, 일도 모르더라. 오케이? 천구백 이게 그거 아니야? 전쟁이 끝나면은 전세 경제 호황이 와요.
그쵸, 그건 당연하죠.
예, 네, 그거 알아? 예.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 차 대전이 끝났거든. 전세 싸우다가. 전 세계가 다 거지가 되, 되니까 미국이, 미국은 돈 짱 많이 벌었거든. <laughs> 무기 팔아가지고. 그냥 공짜로 퍼줬어. 우리나라는 거기나 오십 년대에 뭐야, 육이오 전쟁 터졌잖아. 굶어 죽까 뭐야, 미국이 밀가루 공짜로 퍼붓다고. 굶어 죽지 말라고. 미국이. 오케이? 한국 지켜야 된다고. 그런 이유가 있긴 있는데, 하여간 걔네들이. 잘 봐. 그러니까 사회가 어떻게 돼? 풍요로워졌어. 근데 뭐야? 더 경쟁적이야. 미국도 마찬가지야. 대학 나온 애들이 뭐야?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월급이 두 배야. 두 배, 세 배야. 그리고 뭐야? 지리적으로 쫙 펼쳤어. 옛날엔 뭐야? 아프리카 저 오지 뭐 열나 멀잖아. 비행기 막 떠다니까 뭐야? 좁아진 거야, 전 세계가. 오케이? 그럼 어떤 생각이 드냐면 this, this.
is 그것은 first.
이것은 first. 자, 동사 뜻 뭡니까?
야, 약한 시키다 동사 내가 엘지에프 아까 왜 그랬지? 그거 백 퍼센트 시험 수능까지 계속 나온다. 먼저 외우는 사람 장땡이야. 강요하다야. 약한 시키다 동사 어떻게 돼요, 그럼?
에게 을, 을, 에게 을.
에게? 이거 하나, 에게 하나만 해도 돼.
하도록, 하도록.
어? 하도록이야. 이렇게 된다고. 왜? 사업이 뭐야? 발전, 발전시키도록 close relationship 뭐야? 더 가까운 관계를 with buyers and clients.
더 가까운 관계를 사는 판매자, 사, 사, 파, 아,
판매자와 석혀 꼬이네. <laughs> 괜찮아요.
판매자와 고객들과 함께.
네, 함께. 이거 이렇게 하세요. 와의. 와의 뭐야? 더 가까운 관계를 발전시키도록 강요했다. 쉼표하고 which.
아, 이거 관계대명사예요.
그 쉼표 which 계수용법.
하는.
야, 어디 학교 프린트 너희 학교인가?
계속해서
그리고 그것은입니다. 계수용법. 쉼표하고 which는 항상 거의 다 그리고 그것이야. 요건이 하나 더 있어. 마침표가 찍어야 돼. 쉼표 없이. 마침표가 다, 아, 쉼표가 있으면 또 그냥 하는인데 그냥 알아두세요. 그리고 그것은 in turn
돌아왔다.
뭐래? 차례로. 연달아서. 오케이? 또는 결과적으로 made 만들었다.
만들었어.
이건 좀 힘들어. 보시면 동사원형 보이시나요? 아, 뭐 했었고요. 동사원형 뭐야?
보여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뭐야? 사역동사 소명인 겁니다. 하도록이야. 사업이 뭐야? 깨닫도록, 아, 실현, 깨닫도록 만들었다. 오케이? 야, 이건 왜 작살나냐? That 라고 <coughs> it was not enough.
라고. 그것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충분하지 않다고. 물론 일 학년이니까 힘들다고 생각해. 하지만 봐. it 나왔지. 그럼 항상 조심해야 돼.
it to,
to나 that 나오나. to 나왔잖아. it 용법입니다.
it 용법.
오케이? 뭐뭐 하는 것이. 생산하는 것이 충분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 quality product. quality.
quality가 뭐예요?
quality 원래 품질이죠. 그런데요, 형용사로서 질 좋은의 뜻이 있어요.
품질적인?
형용사입니다.
에이.
질 좋은 product 상품을 뭐야 생산하는 것이 충분하지 않았다라고 깨달았도록 만들었다. 원래대로하면 이거 옛날 되면 한 이 학년이나 고삼 일 학기 정도 수준인데 아, 우리 저 빨간 당이 된다부터 너무 문제 어려워져서 큰일 났어요. 어떻게 여러분들? 계속 쭉 갈 것 같은데 여러분 수능 때까지 우리 수능 때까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하실 거예요. 자, 질 좋은 뭐야 상품을 생산하는 것이 뭐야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At a reasonable price.
Reserve, reas, reasonable,
Reasonable. 합리적인. 야,
합리적인 가격은 에서
가격 at 뭐랬어? 그치, 에 또는 에서. 자, 합리적인 가격에 뭐야 질 좋은 상품을 생산하는 걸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뭐야 깨닫, 깨닫도록 만들었다. 이해가 뭔 소린지?
아니요.
잘 봐. 그러니까 이거 역사적 내용을 이걸 일한테 낸다는 건 솔직히 이건 경찰 신고해야 돼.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뭐야 경제 호황이야. 물건을 막 찍어내. 오케이? 그럼 뭐야 사람들이 뭐야 물건만 좀 어떻게 돼? 다 샀어. 좋은 물건 많이 찍어내면 뭐야 무조건 사는 거야. 이해가? 오케이? 그런데 봐봐. 어?
변화가 일어나는 거야. 요 이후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들어오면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산업혁명.
아, 사, 사, 그 전이야. <laughs> 하지 마. 건들지 마. 자, 이것이 뭐야? 강요했어. 뭔 변화야? 산업들이 더 가까운 관계. 야, 물건 좋게 마저 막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관, 고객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자면 우리 잣대 이 소리야. 오케이? 그리고 그것은 사업들이 깨닫도록 했어. 야, 질 좋은 거 연락 합리적인 가격에 좀 싸게 잘 만들어 다 산다? No. 여러분, Made in China 자동차 살래?
아니요.
안 사지. 그럼 현대자동차나 뭐야? 기아자동차는?
사야죠.
합리적인 좀 싸면 사겠지?
무조건 사야죠.
무조건은 아니고요. <laughs> 저 같으면, 저 같으면 벤츠나 아우디 사요.
무조건 살 거예요.
In fact, 사실 it, 그것은 was equally essential.
사실 그것은 equally essential이다.
Equally가 뭡니까?
Equally요.
<laughs> 제가 학교, 저 학교 간 다음부터 제정신 아니야.
마찬가지로 essential이요.
예, essential. 참, 너 나중에 남친 누가 될지 모르겠는데 심심하지 않은 것 같다. 마찬가지로 필수적이었다. It 나왔지. 다시 봐. to잖아. To deliver.
배달하는
배달하면 그렇고요. 전달하다가 낫죠. 짜장면 아니잖아.
어, 전달하나 배달하나 똑같죠.
차, 전, 차, 차도 배달하나? <laughs> 자, product 상품들을 that 하는 customers
하는 customer라는
고객이자. 자, 고객 잘 봐. 우리 that 다음에 무조건 뭐 붙여?
들이 고객들이
오, 야, 너 연습했다. 이 연습 생각 안 하면 못 하는데.
아 기본
이거 뒤에 어떡하라고 다. <laughs> 자, 고객들이 뭐 actually 어, 사실 괜찮아.
사실
실제로 사실 뭐야? wanted.
원했다 원했 원하는 원했던.
그쵸? 원했다. 이렇게 이게 일로 뜻이 가는 거죠. 자, 고객들이 실제로 원했던 상품을 뭐야? 전달하는 것은 뭐야? 마찬가지로 뭐야? 필수적이 되었다. 오케이? 자, 제가 다시 설명해 줄게.
난 오케이, 난 오케이.
어, 자, 헨리 포드 어, produced 만들었다.
헨리 포드는 생산해야 했다.
생산했다. His best-selling T model Ford.
어, 저거 테슬라.
테슬라 아니야. 이 포드 자동차야.
아니 그냥 T만 보고 테슬라로 하는 거는 좀.
<laughs> 오케이. 자, 생산했다. 그의 가장 잘 팔리는 T 모델 포드 자동차를. 미국의 가장 잘 나가는 자동차가 뭐야?
테슬라?
링컨, 링컨 콘티넨탈하고 뭐야? 포드야. 테슬라는 아니야. 테슬라 최근에 생긴 거야.
테슬라 누가 만들었어?
테슬라. 테슬라 누가 만들었냐? 어? 아, 윌럼.
아, 그래, 일론 머스크.
어, 어, 머스크, 어, 오케이.
똑똑하다.
나 몰라, 이씨.
아, 섞었어.
자, in one color.
한, 한, 한 시간?
한 색깔로. Only.
아,
오직 black. 검은색으로 in nineteen eight. 팔 년에.
천구백팔 년
그 포드사는 천구백팔 년에 그 전에 만들었지만 이때 뭐야? 차를 막 팔기 시작한 거야. 근데 색깔이 뭘로만 나와?
검정.
검정색. 왜? But
깔끔해서.
아니, 팬티가 없었어. 하죠. In modern societies. 현대 사회에서 this 이것은 was no longer possible.
현대 이거 가능하지 가능할 수 없다.
No longer
뭐뭐 더 이상 뭐뭐 않다.
더 이상 뭐뭐 않다죠. 더 이상 가능하지 않다. 오케이? 이해가? 야, 차가 다 검은색이야. 현대에서 뭐야? 검은색만 만든대. 살래?
네, 살 것 같은데요.
나 검은색 안 사. 왜? 세차 계속 해야 돼.
먼지 쌓이잖아요.
먼지 쌓여. <laughs> 흰, 흰색 아니야.
흰색 쌓여요. 흰색 사면은 안 돼요.
은회색이 제일 좋아요.
맞아.
제일, 그래서 난 항상 은회색이야. 자, the modernization.
Modernization.
현대화 of society.
사회 현대화는
사회 현대화는 led 이끌었다 to a marketing revolution.
마케팅 혁명을
어, 마케팅 혁명으로, 이 마케팅 광고 홍보야. 광고 혁명을 이끌었다. That
라고. 아니, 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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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olution.
한의자 명사니까 strengthened
Strengthened 강화시켰다.
강화시키다 합니다. 자, 강화시키다.
강화된 아니에요? 강화된?
강화?
시킨.
그치. 강화시켰던 the view.
View를 관점을
네, 관점. 관점을 that.
하는.
어, 이거는
아, 관계대명사. 아.
관계사인데 이게 동격의 대시로 라는이야. 뭐뭐라는. 오케이? That 뭐뭐라는.
어, 선생님 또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예, 내 거 아니에요. 자, production.
아.
생산이 <laughs> 생산이 would create.
생산이 생산이 뭐
자, that 다음에 would는 무조건 미래 합이야. 합치면 어떻게 돼요?
하는 할 거라고
라는, 할 것이라는. 오케이? Its own demand. Its, its.
라는 것 라고
아, 진짜 이 동네 토 안 좋아. 이거, 그것에. Own. 이 두 개가 계속 안 외워져.
그것의 자기 자신의
어, 그거 자기 자신의 demand.
demand는
아, 이 명사로 수요라는 뜻이 있어요. 수요를 만들 것이라는 뭐야? 관점을 강화시켰던 뭐야? 광고 홍보 뭐야? 혁명으로 이끌었다. 여기 잘못했다. 사 번 틀렸네, 이거 다. 오케이? Destroyed입니다. 파괴시켰다. 한꺼번에 다시 설명해 줄게. 뭔지 잘 모르겠지? 이거 일학년 때한테 이렇게 하면 안 돼, 원래. Customers and the desire.
고객은 욕망 만났다.
욕망은 to meet. 자, 뒤에 사람 나오면 만나다인데요. 뒤에 사물 나오면 충족시키다입니다.
만난다. 충족시켜줬다.
또는 만족시키는.
충족하기 위해서.
아니요, 하는.
네.
Their diverse and often complex needs.
그들의 diverse 그리고 다, 다양한 그리고 자주 복잡한 필요한 것들.
Diverse 또는 diverse, 다양한. 종종 복잡한 needs. 네, 그럼 욕구라고 할게요. 욕구를 뭐야? 충족시키는 뭐야? 그 소망은 became the focus.
집중되었다.
초점이 되었다. Of business.
사업에.
사업에. 오케이? 이거 뭔 소리인지 아는 사람.
저 몰라요.
이거 알면 여러분 거의 박사학위야. 이게 문제 있다고 그러면 안 돼. 오케이? 자, 처음부터 다시 설명드릴게요. 오케이? 산업혁명 상관없어. 산업혁명 이후 얘기야. 산업혁명 천팔백 년대 뭐야 중반 후반 이, 이때 만들어 증기기관. 연대야.
저 알고 있니 이거?
천팔백 년대. 오케이?
우연히 안 나는데요?
알아?
안 돼요.
<laughs> 그냥 다 한 거야. <laughs> 잘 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소비자한 판매에 대한 아이디어가 생각이 뭐야? 바뀌었어. 천구백 이제 여기 뒤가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얘기야. 오케이? 아. 어떻게 바뀌었어? 어떻게 바뀌었어? 그러니까 왔다 갔다 내용이. 자, 사업체들이요. 오케이? 고객과 고객과 뭐야? 판매자 고객과의 관계가 중요해. 오케이? 그리고 뭐야? 저, 뭐, 어떻게 만들었어? 회사들이 뭐야? 합리적인 가격에 물건만 잘 나면 잘 산다? 웃기지만 안 돼. 망해. 뭘 해야 돼? 사실 똑같이 필수야. 중요해. 뭐가? 거시기 상품을 전달하는 거. 이 판단소리야. 파는 게 중요해. 여기서 핵심적인 건 뭐야? 실제로 뭐야? 고객들이 원하는 거. 이해가? 자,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상황은 뭐냐면은, 야, 이땐 고객이 갑이었을까? 판매자, 생산자가 갑이었을까?
고객 갑이죠.
생산자였습니다.
왜요?
차를 만들 때 포드밖에 없었어. 전 세계에서 차, 승용차를 만들 때 포드밖에 없었어. 그럼 와서, 어, 시작하는 거야. 아, 나, 저 뭐야, 은행색 좋은데 회색 차 좀 뽑아주세요. 닥쳐. 검은색밖에 안 팔아. 그럼 어떻게 돼? 그냥 사야 돼. 그거밖에 없어. 오케이? 근데 좀 있으면 어떻게 돼? 포드 말고 링컨 컨티넨탈, 오케이? 일본의 미쯔비시 다 나오잖아, 슬슬. 그럼 뭐야? 시아가 뭐야? 일본 뭐야? 일본 혼다.
혼다.
아, 혼다 그래. 혼다 가서 은행색 해주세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면서 바로 뽑아줘. 그 포드가 아, 잣됐다? 뒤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 얘기가 지금 나오는 거야. 헨리 포드는 처음에 뭐야? T 모델 검은색밖에 안, 안 만들었어. 싫어? 사지 마. 팔 때 많어. 갑질했거든. 오케이? 하지만 야, 현대사에서 이러면 개망해. 심지어 색깔을 내가 고르지. 그러면 칠해서 도, 와. 오케이? 자, 사회 현대화는 뭐야? 마케팅 맞죠? 광고 홍보를, 홍보만 이끌었다고. 오케이? 어떤 관점을 강화시켰어? 오케이? 자, 상품이 뭐야? 그 자신의 수요. 옛날에 이게 뭔 소리냐면은 옛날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야, 우리가 만들었어. 그럼 어떻게 돼? 다 사가. 차 파는 데가 포드밖에 없어. 오케이? 다 사가. 오케이? 만들면은 뭐야? 생산이 수요를 만들어. 이 개념이 깨졌어. 왜? 딴 놈도 만들거든. 그래서 그게 destroyed가 된 거야. 얘가 고객들과 고객들과 그의 다양한 욕구를 갖다 욕구 그게 복잡하잖아. 특히 우리나라 여자들 여자들 보면 진짜 화장품 장난 아니니까 까탈스 없잖아. 염색약. 오케이? 욕구를 갖다 충족시킨 그 소망이 어떻게 돼? 사업의 초점이 된 거야. 야, 소비자의 어떠한 뭐야 심리, 그 다음 뭐야 어떤 욕구 갖다 다 파악해가지고 거기 맞춰 다 들어와야 돼. 오케이? 뭐가 있냐? 예를 들어서
핸드폰.
핸드폰도 그렇고, 오케이? K, 컴퓨, 어?
집.
집은 모르겠고 내가 좀 무관심. 자동차. 오케이? 요구하는 게 되게 많아. 그걸 다 맞추고 앉아있어. 솔직히 없는 게 없어. 가면은. 설마 이런 까지 있나? 근데 왜 사이즈는 쓰리엑스 라지가 없냐고. 오케이? 그래서 뭐야? 답은 <laughs> 예, 어쨌건 예, 사 번입니다. 그럼 내가 여기서 찍어주는데. 나 미국 가면 엑스라지야. 이씨. 나 미국 가면 진짜 평범한데. 한국에선 킹콩이래. 씨.
아, 쪼개지 마. 너 선생님 웃어?
네가 먼저 웃었어!
야, 너가 너가 제일 많이 쪼갰어.
아, 이거 웃겨서 그랬죠.
내가 볼 때 빈칸, 빈칸 문제 고객들이 실제로 뭐야 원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내가 볼 때 이거 빈칸 느낌 나올 가능성 높아. 오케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